다섯 번째 판례입니다. D동을 라동으로 전입신고한 경우 대항력에 대한 유무입니다. 99다 4207 판결입니다. 등기부상 동호수 표시인 D동 103호와 불일치한 라동 103호로 된 주민등록이 임대차의 공시방법으로서 유효하다고 할 수 없다고 본 사례입니다. 판결 요지를 보겠습니다. 등기부상 동호수 표시인 D동 103호와 불일치한 라동 103호로 된 주민등록은 그로써 당해 임대차 건물에 임차인들이 주소 또는 거소를 가진 자로 등록되어 있는지를 인식할 수 있다고 보여지지 아니한다고 하여 위 주민등록이 임대차의 공시방법으로서 유효하다고 할 수 없다고 본 사례입니다. 요약하자면 임차인이 대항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등기부상 동호수 표시인 D동 103호로 전입신고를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는 전소유자가 임차인일 경우 대항력 발생 시점에 관한 판례입니다. 99다 59306 판결입니다. 판시사항을 보겠습니다. 갑이 주택에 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주민등록 전입신고까지 마친 다음 처와 함께 거주하다가 을에게 매도함과 동시에 그로부터 이를 다시 임차하여 계속 거주하기로 약정하고 처 명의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에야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된 경우, 그러니까 이제 소유자에서 매도를 하고 임차인이 됐을 때 지금 그 얘기입니다. 갑의 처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을 갖는 시기는 을 명의의, 이제 매수인을 얘기하는 거죠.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 익일부터 다음 날부터 대항력을 갖는다는 판례입니다.
판결 요지를 보겠습니다. 갑이 주택에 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주민등록 전입신고까지 마친 다음 처와 함께 거주하다가 을에게 매도함과 동시에 그로부터 이를 다시 임차하여 계속 거주하기로 약정하고 임차인을 갑의 처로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에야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된 경우 제3자로서는 주택에 관하여 갑으로부터 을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기 전에는 갑의 처의 주민등록이 소유권 아닌 임차권을 매개로 하는 점유라는 것을 인식하기 어려웠다 할 것이므로 갑의 처의 주민등록은 주택에 관하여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기 전에는 주택임대차의 대항력 인정의 요건이 되는 적법한 공시방법으로서의 효력이 없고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된 날에야 비로소 갑의 처와 을 사이의 임대차를 공시하는 유효한 공시방법이 된다고 할 것이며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 1항에 의하여 유효한 공시방법을 갖춘 다음 날인 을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일 익일부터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을 갖는다는 내용입니다. 요약하자면 전 소유자가 임차인일 경우 대항력 발생일은 소유권 이전 등기 익일부터 임차인으로서의 대항력을 갖는다는 내용입니다.